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로 나오신 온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드립니다. 제가 신대원을 다니며 아직은 전도사일 때에 우리나라에서 참 유명하다고 하는 교회에서 중고등부 사역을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그때 한 학생과 신앙 상담을 했던 기억이 많이 났습니다. 고등학생이었는데요. 중고등부 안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열심이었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학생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저는 이제 교회에 안 다닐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바로 이 학생과 신앙 상담을 했습니다. 짧게는 두 시간, 길게는 세 시간이나 되는 시간을 상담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학생은 왜 갑자기 교회를 나가지 않겠다 이야기를 했던 것일까요? 학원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은 성적 때문이었을까요? 혹은 믿지 않는 부모님의 반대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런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상담 중에 이 학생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전도사님, 제가 이렇게 열심히 찬양하며 예배하는데 왜 사람들은 저를 알아봐 주지 않는 건가요? 저는 이 학생의 말에 마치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멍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이 학생에게 있어 이 찬양과 예배는 그저 자기 자신의 인기를 얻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었기 때문입니다. 주일마다 그 누구보다 찬양하며 열심히 예배하였기에 당연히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깊은 학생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 생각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줌으로 인하여 저에게 꽤나 큰 충격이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종종 나타납니다. 아니면 우리 주변에 이와 같은 생각을 하는 분을 마주할 때가 우리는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주일마다 열심히 예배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있지만 실상은 다른 무언가를 더 요구하고 바라는 모습이 종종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같은 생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참 부끄러운 행동을 했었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미가입니다. 하여 오늘은 미가의 우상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한번 조심스럽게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본문의 미가는 어떤 잘못을 저질렀던 것일까요? 첫 번째, 미가는 우상을 만들어 집에 신당에 두었습니다. 일 절의 내용을 보면 미가의 가정이 거주하는 지역이 어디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에브라임 산지입니다.
이 에브라임이라는 지역은 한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법궤가 위치했던 이 실로라는 지역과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었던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궤가 멀지 않은 아주 가까운 지역에서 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미가의 가정에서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셨던 우상의 신상에 만들어지는 폐단이 발생하고 맙니다. 함께 본문의 사사기 십칠 장 삼 절과 사 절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아멘. 미가의 어머니는 우상의 신상을 만들어 숭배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께 대한 간절한 신앙의 표현인 양 여겼지만 이러한 행동은 결과적으로 썩지 아니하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만든 행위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이후 미가는 그 우상의 신상을 자신의 집의 신당에 두어 자신의 아들로 하여금 그 신상을 섬기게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오 절에서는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 미가가 신당을 만들었더라 기록하고 있지 않죠. 그 사람 미가의 집에 신당이 이미 있었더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미가의 집에 우상을 섬길 수 있었던 이 신당이 존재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그 당시 사회에 아주 자연스러운 문화였기 때문입니다. 미가가 거주하던 에브라임이란 지역에는 이미 가나안의 이방 족속의 문화, 바로 우상 숭배의 문화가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가는 당시 세상의 문화에 따라, 이 표현이 참 중요합니다. 당시 세상의 문화에 따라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아무런 생각 없이 자신의 집에 신당을 만들어 그 신당에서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우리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혹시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고 있지 않은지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날 자연스러운 세상의 문화에 따라 어떤 이들에게는 돈과 재물이 우상이 될 수 있겠으며 어떤 이들에게는 쾌락이 우상이 될 수 있겠죠. 또 어떤 이들에게는 사람들을 향한 인기가 그의 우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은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무언가가 우상이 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과 동등되이 여기거나 혹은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무언가가 존재하고 있다면 이것은 미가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동시에 자신의 집에 있었던 우상을 섬겼던 모습과 동일한 양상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칼빈은 그의 저서 기독교 강요에서 하나님께서는 우상과 전적으로 구별되심으로 오직 그에게만 온전한 존귀를 올려드려야 한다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죄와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입니다. 그렇기에 죄의 형상이자 죄의 모습인 우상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혹시 나 자신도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이 아닌 내 마음속에 우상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점검해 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보통 우리 중고등학생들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강도사님, 저는 저희 부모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이 제 우상이 되는 건가요? 우리 학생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도님들? 참 조심스러운 표현입니다만 우리는 이에 대한 해답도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그의 신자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해야 하는 것에 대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부모를 사랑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족을 사랑하는 것은, 소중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이 좀 더 적합하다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여 가족과 부모에 대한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대한 기쁨의 순종이라 표현하는 것이 올바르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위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게 하는 하나님과 동등되이 우리 마음에 자리한 무언가가 있다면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본문의 미가는 어떤 잘못을 저질렀던 것일까요? 두 번째, 미가는 제사장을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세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함께 본문의 사사기 십칠 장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아멘. 본절에 기록된 이 에봇과 드라빔이라는 것은 제사장의 옷, 제사장의 용품을 의미합니다. 미가는 제사장을 세우는 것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완벽하게 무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먼저 그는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오 절에서 한 아들을 세워 그의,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기록하고 있죠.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이 제사장은 오직 레위인들만 될 수 있었습니다. 민수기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라 기록합니다. 설교의 서두에 미가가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이었다 말씀을 나누었지요. 미가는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미가의 아들 또한 당연히 어느 지파였겠습니까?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미가는 레위 지파의 사람이 아니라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운 것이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완벽히 어긋나는 모습이었던 것이죠. 이후에도 미가는 레위인 청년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것에 있어서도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미가는 레위인 청년에게 제사장이 되는 이 조건에 대하여 언급을 합니다. 이어지는 십 절에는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은 들어갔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의 미가가 제시했던 은 열과 의복 한 벌, 먹을 것은 모세의 율법에 계시된 레위인이 받아야 했었던 몫과 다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에서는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절의 어느 구절에서도 여기서 제사장에게 그 몫으로 은을 주겠다라고 알리고 있는 기록은 없습니다. 정리하여 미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없는 것을 레위인 청년에게 제공하겠다고 약속했던 겁니다. 이러한 모습 역시 미가가 제사장을 세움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저 자기 자신의 마음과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고 있었음에 대하여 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사사기 기자는 이러한 미가에 대하여 참 가혹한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본문의 사사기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아멘. 십이 절에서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기록합니다. 사사기 기자는 레위인 청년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그가 하나님의 제사장이 아니라 미가의 제사장에 불과했다 기록한 겁니다. 미가에게 있어 그가 세운 제사장은 하나님을 위한 제사장이 아니라 그저 자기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제사장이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미가가 저지른 그의 잘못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본인이 지은 잘못에 대하여 깨닫지 못한 채 끝까지 무감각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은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가는 첫 번째로 우상을 자신의 집에 신당에 두었으며, 두 번째 제사장 또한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세우는 모습을 범해놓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무감각하며 무지한 채 자신이 행동한 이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복을 주시리라 어리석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에 대한 이 미가의 무감각함과 이 무지함은 훗날 미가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단 지파에도 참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바로 미가가 이때 만들었던 이 신당의 우상이 이스라엘의 단 지파의 우상 종교의 매체가 되어버리는 비극이 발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누구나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한순간 아차하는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순간 아차하는 잘못과 실수를 저지르더라도 내가 저지른 그 실수와 잘못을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줄 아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실수를 저지를 때, 아차하는 한순간에 잘못을 저질렀을 때 이 잘못과 실수를 깨달을 수 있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거울이자 지침표를 삼고 묵상하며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은지 늘 말씀에 기준하여 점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오후 예배의 시간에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본문을 통하여 미가가 저지른 잘못 세 가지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미가가 저지른 그의 잘못은 크게 첫 번째, 우상을 그 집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었으며, 두 번째, 제사장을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세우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 끝까지 무감각하여 죄에서 돌이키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오늘날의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가며 혹시 우리 마음 한켠에 하나님과 더불어 우상을 마음에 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렇기에 거짓된 우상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혹시 하나님과 동등되이 여기게, 여기고 있거나 혹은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있는 마음속에 무언가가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께 고백하며 우리 마음속의 우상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꺼내놓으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는 미가처럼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신앙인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한다는 것은 마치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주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의 주인은 하나님 한 분뿐이신 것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신앙의 길에 나의 소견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의 신실한 신앙의 길을 멋지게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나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 우리가 한순간 실수와 잘못을 저지르게 된다 하더라도 미가처럼 이 잘못과 실수에 무감각해지지 않도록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여기시며 묵상하심으로 실수를 깨닫고 죄에서 돌이키시는 은혜가 우리 삶에 넘쳐나심으로 하루하루 더욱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